여기는 부평동이고 오늘 매물 우측에 있는 부평중학교 운동장이 딱 보이네요. 바로 마주하고 있는데 여기는 잔디를 지금 설치를 해놔서 부평중학교에 조기축구회가 지금 일월마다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. 요 매물 정면에 있는 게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은 십 층이에요. 어, 근데 이 반대편 방향이에요. 이, 이쪽은 북향이고 해당 매물은 남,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조기축구 요거와 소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이게, 어, 주차 대수가 좀 문제긴 합니다. 예, 총 십 층 건물에 서른여섯 세대가 거주를 하는데 주차 대수가 한 열일곱 대, 열여섯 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 점 오 대가 조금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, 방화문 건너편에 엘베랑 뭐 비상계단이 있고 한 층에 네 세대가 거주를 합니다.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살펴보겠습니다. 전체 수리는 다 잘 되어 있고요. 먼저 왼쪽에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에 방화문이 있네요. 보일러실이 방화문을 사용을 했고요. 수전이 밑에 있고 보일러는 이천십구 년식이네요. 한 칠 년 전 이때 한번 수리를 다 한 것 같긴 합니다. 또 중요한 건 이거는 주택등기예요. 오피스텔은 아니고요. 그게 좋은 장점이고요. 이 앞 건물하고 동간거리는 삼천팔백육십 나와요. 이천십구 년도에 수리를 한번 전부 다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칠 년 전. 그리고 좀 미진한 부분은 이번에 새로 다 도배 같은 건 다 한 것 같고요. 모든 등은 엘이디로 교체가 돼 있고 여기도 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. 예, 수전도 있고요. 어, 이렇게 전체 구조는 방둘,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투룸인데 길게 돼 있죠. 거실 겸 주방으로 돼 있네요. 어, 문틀, 문 요런 거는 다 교체가 돼 있고요. 이 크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보이는 이 작은 방 이천칠백이십에 이천육백오십 나오고, 어, 바닥 걸레받이 이제 실리콘 마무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좀 화장실 살펴보면, 음, 화장실은 환기창은 베란다 쪽으로 나와 있고 이번에 수리를 한 것 같아요. 요건 예, 도배는 다 돼 있고 천이백칠십에 이천 나오는 화장실 크기고요.
예, 주방을 살펴보면 처음, 처음에 봤을 때 냉장고 자리는 하나고, 나 이거 교체한 줄 알았어요. 주방 너무 깨끗해서. 근데 이 싱크 볼을 살짝 보니까 아, 이거 사용한 흔적이 있네. 그래서 좀 알았습니다. 이게 보일러 추정이에요. 이천십구 년도에 아, 교체를 했나 아니면 그 이후에 교체를 한번 한 것 같고, 싱크대 길이는 이천칠백육십 나옵니다. 요 바닥 주방 앞 크기 이천오백칠십에 사천육백사십 나와요. 보이는 요 안방 크기는 삼천육백칠십에 삼천이백삼십 나오고요. 해당 매물에서부터 칠 호선 굴포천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칠백오십구 미터 나옵니다. 십 층 중 십 층 매물이에요. 예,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예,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